레벨 일에 사, 오죠. 레벨 일에 사, 오. 유제는? 유제는 없어? 다 불러, 괜찮아.
저 레벨 일에 일 번이요.
레벨 일, 어, 일 번, 어, 일 번. 예상했어. 또. 이것만 하면 돼?
예, 나머지 안 풀었어요.
어? 뭔 소리야. 불러. 채연이. 이것만 하면 돼? 니네 이것만 하면 되냐?
네, 사 번, 유제 사 번, 유제 사 번이요.
어? 유제 사 번. 어, 다 불러. 왜 안 불러? 또. 너 왜 안 풀었어?
왜 하는지 몰랐어요.
어?
왜 하는지 몰랐어요.
아, 이거 하는 줄 몰라서? 앞에 푼 거야? 오케이. 가자. 얘만 일단 가볼게. 다른 거 다 불러라. 자, 일단 레벨, 레벨 일을 먼저 가볼게요. 레벨 일에 일 번부터 갑시다. 일 번은요, 뭐 해야 되니? 일 번은 딱 봐도 루트 삼 더하기 일이 있어. 그 옆에 보니까 누가 나왔냐면 곱하기에 루트 삼 더하기 일에 이렇게 나와 있다. 빼기죠, 빼기. 됐죠. 어, 얘는 기억을 해야 돼. 일단은 분모에 루트 있지, 루트 있잖아. 분모에 루트 있지. 그럼 뭐 해야 되냐, 기본적으로? 기본적으로 뭐 해야 돼? 유리화하는 거 아니야? 왜 유리화를 해야 돼? 얘를 유리화하게 되면 루트 삼 더하기 일을 곱하니까 위로 올라가 얘랑 뭔가 계산이 된다고. 왜? 밑을 맞춰야 된다니까, 무조건. 그러면 루트 삼 빼기 일분의 일을 유리화하니까, 유리화하니까 어떻게 되니? 루트 삼 더하기 일을 곱하니까 분모 뭐 돼? 이가 되고요. 뭐 나오니? 루트 삼 더하기 일이 돼버려.
저, 저 오제곱 붙어야 돼요.
어디에?
저 루트 삼 플러스.
저가 뭔데, 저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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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됐어, 여기까지? 됐니? 그 다음. 그럼 봐봐. 얘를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. 봐봐라. 루트 삼 더하기 일이 되고, 니네 계산한 거랑 내 계산한 거 봐봐. 똑같이 갔는지. 얘를 얘 대신 집어넣을래. 뭐가 간단한지 뭐라고. 됐어, 여기까지? 뭐 할래? 뭐 할래? 이 마이너스가 의미하는 게 너 뭐라고 했지? 이 마이너스 의미하는 게?
뒤집으라고. 됐어, 여기까지? 왜냐면 얘네들이 못 합쳐. 안에 있는 게 다르니까. 그럼 봐. 얘를 뒤집으니까 루트 삼 더하기 일에 오제곱이 되고요. 얘는 뭐가 돼? 루트 삼 더하기 일에 일분의 이에 뭐 되니? 오제곱이 돼. 맞아? 야, 얘하고 얘하고 같으니까 안에 있는 걸 먼저 계산해도 되지 않아? 그럼 안에 있는 걸 계산하니까 얘하고 얘 날라가 안 날라가? 날라가지. 그 다음 뭐 되니? 이의 몇 제곱 돼? 오 제곱 돼. 정리. 이렇게 돼. 간단하게. 이의 오 제곱이 십이인 줄 알았다고?
그래서 안, 안 풀었어.
에이씨, 못 풀었다고 생각해. 못 풀었다. 안 풀었다. 못 풀었다. 안 풀었다. 못 풀었다. 가볼게, 얘는. 얘도 봐봐. 얘하고 얘하고 더하기 해서 이렇게 나오래. 기본적으로 생각해. 밑이 뭐라는 소리야? 이. 그럼 얘네 다 밑을 뭘로 맞출 수 있어? 이로. 됐어, 여기까지? 근데 제가 더하기가 나와버렸다. 일단 볼게. 어떤 게. 그럼 내가 이거 가기 전에 일단 이거부터 물어볼게요. 얘 어떻게 되냐? 이거 봐봐. 어, A 더하기 삼분의 일에 뭐 나오냐, 이거. 이거 뭐 나와, 이거? A 더하기 삼분의 일 뭐 나와?
삼분의 사.
삼분의 사. 이거는 계산 가능하잖아. 지수도 그냥 문자로 보면 돼. 이게 아마 이 개념이 여기 나올 거야. 그 다음. 그 다음 뭐 해야 되냐면 밑을 맞춰야 돼. 그럼 밑을 맞춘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 있는 오십사라는 애를 무조건 소인수분해야 돼. 됐어? 그럼 소인수분 해볼게. 얘는 삼, 삼. 그리고 바꾸자. 왜 바꿀 거냐면 여기 지금 루트가 있냐 없냐? 없지. 그럼 쟤도 루트 없는 애를 다 바꿀게. 얘는 뭐가 돼? 이의 몇 분의 몇이야? 삼분의. 오십사는 소인수분하면 어떻게 되지?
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.
어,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 이십칠 곱하기 이가 되니까. 그럼 얘는 이렇게 되니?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에 뭐가 나와버려? 삼분의 일이 나와버려. 됐죠, 여기까지? 이거 분배 법칙 때릴 수 있어? 그럼 얘가 계산하면 이렇게 돼. 이의 삼분의 일이 되고요. 얘는 이의 삼분의 일이 되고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뭐 나오니? 일 다 일 나오지, 그지? 됐어?
이거 뭐 나오냐? 이게 위에 거 이거야. 그냥 문자로 보라니까? 이의 삼분의 일이 한 개 있고 이의 삼분의 일이 세 개 있어. 두 개 더하래 뭐가 돼? 이의 삼분의 일이 몇 개 있는 거야? 네 개, 이의 대부. 그러니까 이거랑 같은 개념이라니까 더하기는. 그럼 얘는 어떻게 바꾸냐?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지. 이의 삼분의 일이 몇 개 있다고? 네 개 있다고. 근데 항상 얘기했잖아. 지수는 밑을 맞추라고. 그럼 사를 또 뭘로 바꿔줘야 돼? 이로 바꿔줘야 되겠지. 그럼 왜 어떻게 돼? 이의 제곱에 이의 뭐가 돼? 삼분의 일. 왜 이렇게 바꿔줘? 지수 법칙은 밑이 같을 때만 성립하니까. 뭐 되니? 이에 몇 분의 몇이 돼? 삼분의 뭐 되니? 육, 칠이 됩니다. 이렇게 돼. 그럼 P가 삼이고 Q가 뭐가 되니? 칠이 되겠지. 그럼 P 더하기 Q 뭐 나와? P 더하기 Q는 십, 십, 십. 정리. 그 내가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몇 개 더 풀어주고 마무리할게 오늘. 이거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집중하게, 집중해서 해야 된다 진짜. 마지막이야 마지막. 뭐? 뭐, 뭐, 뭐야? 뭐 복공을 샀어? 뭘 긁어대는 뭐야 그거? 뭐 뜯었어? 아, 자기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살인을 하고. 아, 조심해야 돼 저런 애들. 유견 오자마자 칼로 뭐 자르더라고. 펭수 싫대. 펭수가 말을 해 뭐를 해. 펭수 말할 줄 알아?
말하잖아요.
어떻게?
좆 같은 목소리로 말해요.
엄마한테 그대로 보내줄게요. 캡처다가 캡처다가 엄마 카톡으로 갑니다. 축하해요.
자, 얘 갑시다. 이런 게, 이런 거는 수능이 잘 안 나오는데, 근데 우리가 이거를 왜 풀어야 되냐면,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. 이해되냐? 그러니까, 물론 삼 점짜리나 뭐 이 점짜리 그냥 막 푸는 문제들 나오고, 사 점짜리는 이런 걸 생각, 어떻게 이렇게 풀어야 될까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그럼 얘를 봤을 때 뭔가를 떠올려야 돼. 근데 그게 아마 생각이 안 날 거야. 아마 다 전개를 때렸을 거야, 아마. 답이 안 나오죠. 뭘 생각해야 되냐면 봐봐. 세제곱이야. 그럼 우리 세제곱 공식을 머리에 떠올려봐. 그런데 갑자기 여기 있는 게 여기 그대로 나왔다. 어? 치안? 꺼지시고 치안 됐죠. 여기 있는 게 여기 그대로 전개를 얘, 얘를 얘하고 얘를 전개를 했는데 여기는 그대로 나와서 이거를 떠올려야죠. 얘를 전개하는 방법을요. 이거를 생각해 줘야 돼. 그래서 수학이 어려운 거야. 봐봐. A 더하기 B를 세제곱을 하면 얘 세제곱 B 세제곱이 나올 거고 삼 에이비에 여기 있는 게 여기 그대로 나온다. 여기 있는 게 여기 그대로 나와. 그럼 딱 봐도 끝나지 않았냐? 얘는요. 얘랑 얘랑 곱해서 세 배 때린 거. 이해돼 뭔 소린지? 그럼 여기 나오는 애는 누구겠니? 얘 여기 있는 애 세제곱 B 세제곱이 되는 거. 됐어 여기까지. 이해돼? 그러니까 이걸 판단하면 되게 쉽죠. 그럼 A부터 구하러 갈게. A. A는 어떻게 돼? 근데 봐봐. 곱해야 되는 거니까 어차피 이거 바꿔주니까 깔끔하죠. 얘는 그럼 뭐 어떻게 바꿀래? 밑을 맞춰야 될 거 아니야. 이분의 일은 이의 몇 제곱이야? 마이너스 일 제곱. 앞에 이거 있어. 그럼 여기 있는 삼에 이분의 일이라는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냐? 이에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앞에 삼이니까 분모로 떨어지지. 이해돼? 여기까지. 됐어? 왜냐하면 여기가 세제곱근이니까 내려갈 때 분모로 곱해 내려가. 근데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. 됐죠? 역수. 그럼 일단 A부터 골라갈게. A는요. 가자. 삼에 이거지 A는. 얘가 A가 되지. 그지? 삼에 곱하기 얘랑 이에 삼분의 사랑 누구랑 곱할 거야? 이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랑 곱할 거야. 그럼 얘 더하니까 이의 일 제곱이 되지. 이의 일 제곱이 삼 곱하니까 A 뭐나? 육 이렇게 돼. 되게 간단하죠. 풀이 자체는. 개념을 알면. B란 애는 보니까 얘가 나왔고 이제 아 얘는 이거를 세제곱 이거 세제곱 끝나버렸죠. B는요.
누구? 이의 삼분의 사를 몇 제곱할 거야? 이거를 세제곱하고요. 더하기 누구를? 얘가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몇 제곱할 거야? 세제곱할 거야. 이게 B야. 뭐 나오냐 얘는? 이의 네 제곱 십육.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뭐야? 이분의 일. 끝. 뭐 계산해도 되고요. 할 필요도 없지. 얘랑 곱하래. A랑 B랑 곱하래. A 곱하기 B는요. 뭐야? 육 곱하기 십육 더하기 이분의 일. 통분할 필요 없잖아. 그럼 곱해주면 되니까. 이해되지? 아니 이거를 통분해서 해도 되고 뭐 크게 의미 없는 거. 육, 일은 육, 육, 육에 삼십육. 구십육이 되고요. 이분의 일 곱하기 육이니까 뭐 나와? 삼. 그 다음 뭐 나와? 구십구. 이렇게 됩니다. 정리. 자, 이제 남은 거 몇 개 치고 갈게요. 유제 사까지. 여기서 일단 내가 하나만 더 치고 갑시다. 필요한 거. 유제 삼 번에서 요것만 체크해. 이건 되게 많이 쓰는 거야. 유제 삼 번. 아, 미안합니다. 레벨 일의 삼 번입니다. 잘못 적었지. 레벨 일의 삼이야. 아, 이 실없네. 지수에 제일 많이 쓰는 거. 내가 A를 구하고 싶어. 근데 여기 지금 A 네 제곱이 사의 삼분의 일이지. 어떡할 거야? A를 구하고 싶으면. 꼭 외워라. 꼭 알아놔. 엄청 중요한 거야. A를 구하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사분의 일을 곱할 겁니다. 여기서 사분의 일을 곱해도 식의 변동이 없습니다. 지수가 엄청 많이 중요해. 어떻게 했는지 알겠지? 어. 왜냐면 내가 궁금한 게 A잖아. 근데 아까 똑같잖아. 여기 제곱 제곱하면 똑같지? 그럼 똑같아. 사분의 일, 사분의 일 곱하면 똑같아. 그럼 어떻게 돼 얘는? A가 바로 나온다고. 사의 십이분의 일인데 얘 또 소인수에 다운시켜 무조건. 이의 제곱에 뭐가 돼? 십이분의 일이 돼버리지. 그 A가 바로 나와. 뭐 돼? 이의 육분의 일. 요거 꼭 알아두세요. 곱해서 정리하는 거 알겠지? 그렇게 푸시면 돼. 그럼 나머지 A값 거기다 집어넣으면 계산하면 되겠지. 알겠지? 그치? 그거 꼭 알아놓으세요. 요거는. 자, 이제 앞으로 가자.
그냥 나머지 오 번, 육 번 계산을 그냥 하시면 되고요. 크게 없고 유제 사 번 볼게요. 나머지 그냥 다 계산해 밑을 맞춰야 대신 밑을 무조건 다 맞추셔야 되고요. 유제 사 번 보자. 유제 사 번은 볼게. 자연수 n에 대하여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이십사에 곱하기 n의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자연수가 돼야 돼. 무조건 소인수분해 때리세요. 근데 일단 분배 법칙 때려서 바꿔줘야지, 그지? 마이너스 일 들어가 이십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 얘는 곱하기 n의 세제곱. 그럼 이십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 뭐니? 이십사분의 뭐가 돼? n 세제곱. 됐지? 소인수분해 때려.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이렇게 되네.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 되고 얘가 n 세개. 그런데 이게 뭐가 돼야 돼? 이게 문제에서 자연수가 돼야 돼. 그럼 일단 얘네가 있으면 안 돼. 날려야 돼. 맞지? 그지? 맞죠? 그럼 얘 날리는 방법은 얘, 얘도 얘 무조건 날려야 돼. 그럼 여기는 무조건 누가 들어가야 돼? 여기에는 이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죠. 근데 이만 들어가면 안 되지. 얘도 날려야 되겠지. 이해 되냐 먼저. 그럼 얘도 날려야 돼. 그럼 n은 뭐 들어가면 돼? 삼이 들어가면 되겠지. 그 n은 뭐가 돼? 가장 작은 수가 육이 돼. 어떤 애인지 알겠지? 정리해. 됐니 여기까지? 됐지? 그 다음 있어 없어? 빨리 얘기해. 없어?